오늘은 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우리가 설교를 <clears throat> 시작하면서 금쪽 상담소 29일 날 금요일 날 했던 금쪽 상담소에 조금만 부분적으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보면 알겠지만 이수영 씨라고 이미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수영 씨라고 가수인데 이분의 어떤 삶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같이 보도록 할게요. 태어나가지고 엄마와 어떤 관계를 맺고 컸느냐, 이거에 굉장히 중요한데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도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어른도 인생에서 중요한 관계를 맺어온 사람, 애착 대상과 관계가 멀어질 때 그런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이 단순히 이 분리불안은 왜 이게 문제냐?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때로 불안할 때 있죠. 근데 불안은 문제가 아니에요. 불안한 것까지는. 이게 불안하기 때문에 우리가 철저히 준비하고 또 꼼꼼히 챙기고. 그런데 이 불안이 공포로 변한다는 거예요. 이 분리불안 장애가 있는 사람은. 이 도대체 분리불안 장애하고 오늘 성경 본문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 여러분 이 생각을 하면서 설교를 듣고 은혜 받는 시간이 돼서 오늘 5장 10절 우리가 읽었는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근데 여기서 국어사전에 보면 여러분도 잘 알지만 박해가 도대체 뭐냐? 못 살게 굴어서 해롭게 하는 것이 이 박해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고 막 그 사람을 못 살게 굴고 힘들게 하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근데 이 헬라 원문을 보면 헤네켄 디카이오시네스, 이 디카이오시네는 목적격인데 시네스는 소유격이에요. 그러니까 헤네켄은 뭐뭐 때문에, 디카이오시네는 의, 이렇게 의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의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제가 이 의에 대한 것이, 의는 신약 성경에 92번이나 나온 건데, 이 의에 대한 설교를 제가 모든 의에 대한 설교를 할 때 많이 했어요. 여러분이 5월 15일 날 마태복음 강해 10번에 보면 이 내용이 자세히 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장 오늘 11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여기 보면 조금 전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그랬는데, 또 11절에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 근데 여기 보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거하고 나로 말미암아 박해를 받는 것이 똑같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 곧 의는 하나님이 이루어놓으신 의인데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놓은 의예요. 그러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것과 예수님 때문에 박해를 받는 것이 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놓은 의를 우리가 하나님의 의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는 결국은 예수님이 이루어놓은 의인데 그 예수님, 우리를 믿음으로 인도하고 우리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고 우리를 구원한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박해를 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보지만 이 초대교회 시대에는 유대인들은 예수 믿는 사람을 엄청나게 박해했어요. 왜냐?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킴으로 의를 이룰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아니야. 우리도 율법을 통해서 의를 이루려고 했지만 그것으로 안 돼. 안 되는 거 너희 잘 알잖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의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는 거야. 그런 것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을 엄청나게 박해해요. 오늘날도 우리 대한민국은 그렇지 않지만 지금 다른 나라에 예수 믿는다고 그것 때문에 박해를 하는 나라도 참 많아요. 그걸 박해를 받고 있는 사람도. 누가복음 6장에 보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다. 요한복음 17장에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예수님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어요. 세상 논리를 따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세상 논리는 자기 힘으로 의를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해 놨어. 이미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가 이루어졌어. 그러니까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해서 그 의를 이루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서 우리가 살면 돼. 근데 막 그 의를 이루려고 너가 애를 쓰고 노력하는 것이 그게 잘못된 거야. 그건 바로 네 자신이 네 스스로 그 의를 이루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침뱉고 희롱하고 홍포를 벗기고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가요. 예수님도 엄청나게 박해를 했죠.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면 목사님, 굳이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꼭 박해를 당해야 되나요? 박해를 피하는 길은 없나요? 피하는 길이 있죠. 어떻게 하면 피할 수 있어요? 적당히 타협을 하면 돼요. 이렇게 예수도 믿고 니들이 원하는 율법도 지키고 너희들이 말하는 그 우상도 섬기고 뭐 바알신도 섬기고 아세라도 섬기고. 그래서 이 일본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면 예수님을 잘 받아들인대요. 근데 그들은 예수만 믿는 게 아니라 그 많은 신들 중에서 예수님도 또 하나의 신으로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믿고 세상이 말하는 것, 우상도 믿고 또 우상 외에 그들이 힘들게 하는, 어렵게 하고 그런 거 다 말하면 그래, 우리 예수만 주장하지 않을 거야. 너희들이 말한 거 우리가 다 받아줄게. 그러면서 그렇게 하면 박해를 피할 수 있죠. 그 적당히 타협하면. 근데 하나님은 이 의를 이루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놓은 이 의를 이루는 길은 오직 예수님 외에 다른 길이 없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오직 예수, 예수님 외에 예수님만, 그러니까 예수님 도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는 길은, 우리가 의롭게 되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런데 조금 전에 우리가 이수영 씨 그 영상을 봤지만 성인 분리불안 장애 증상엔 그건 어때요? 그 사람들은 자기하고 가까이 있는 사람, 아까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계속 남편한테 전화했는데 어느 날 배터리가 다 떨어져 가지고 자기가 워낙 전화를 하니까 그래서 연락이 안 됐는데 그때 어려움을 당한. 그래서 이 성인 분리불안 장애가 있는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를 지나치게 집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믿어라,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만 믿어라. 왜냐하면 자기하고 가까이 있는 이 사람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아, 목사님, 사람 의지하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물론 사람을 우리가 의지해야죠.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은 아니죠. 여러분 그건 잘 아시죠? 그런데 오직 예수님만 이게 안 되고 예수님도 사람도, 이 성인 분리불안 장애가 있는 사람은 예수님도 믿지만 자기 옆에 어떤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대상, 애착 대상을 꽉 붙잡고 사는 거예요.
근데 그럼 뭐가 왜 문제가 돼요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 오직 예수님만 붙들고 살면 사람을 놔주기 때문에 나도 편하지만 그 상대방도 편한 거예요. 그래서 나도 쉼이 있고 안식을 누릴 수 있고 나도 자유가 있고 평강이 있고 그게 나한테 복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분리불안 장애가 있는 사람은 오직 예수님만이 아니라 예수님도 사람도, 이게 사람을 꽉 붙잡고 그 사람과 계속해서 한시도 그 사람 편안하게 놔주지 못하기 때문에 쉼이 없어요. 물론 자기도 쉼이 없지만 같이 있는 그 사람이 남편이든지 아내든 뭐 부모가 됐든 그 대상이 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유를 누릴 수가 없어요. 자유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예수님만 믿는 거, 우리가 하나님만 믿는 것이 그래서 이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목사님 사람하고는 그럼 뭐 관계하지 말고 살지 말아요? 아니죠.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그 사랑을 가지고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자유롭고 그 사람에게도 자유를 주고, 나도 평강을 누리고 그 사람도 평강을 누리고, 나도 쉼을 얻고 그 사람도 쉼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된다는 거예요. 이 이수영 씨가 집착형 불안정 애착이 있다 그랬죠. 이수영 씨는 그래서 무대 공포증이 있어요. 그걸 수행 불안이라고도 하는데, 그러면 이 오은영 박사는 집착형 분리불안이 있는 이 이수영 씨에게 무슨 솔루션 주었냐? 당신은 편안하게 노래를 해본 경험이 필요하다. 왜냐하면 당신은 가수가 돼가지고 돈을 벌어서 가정, 동생들을 책임지고 엄마 아버지가 없는 그 가정을 당신이 책임지려고 어떻게든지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이 강박관념 속에서 노래를 하기 때문에 그게 편안하고 자유롭지 못해서 무대에 올라가면 무대 공포증이 생기는 것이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노래해보는 경험이 필요한데, 이 오은영 박사는 자장가를 아이한테 매일 불러줘라. 뭐 동요도 좋고, 그래서 아이하고 노래를 계속 아이한테 불러줘서 마치 자기 노랫소리가, 아, 내 노래가 이렇게 나도 편안하게 하지만 우리 애들을 편안하게 하구나, 그런 이 노래 때문에 편안함을 얻는 그런 경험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런 경험으로 이제 무대에 올라가면 아마 무대 공포증이 해소될 것이다. 이제 그런 솔루션을 했어요. 우리가 오늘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 24장에 보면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지고 많은 우상을 섬기고 다른 것을 붙잡는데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 여호수아가 그렇게 말하죠. 사무엘상 12장에 보면 사무엘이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여호와만 섬기라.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죄를 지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이 왕된 그런 백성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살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보니까 옆에 다른 나라들은 막 왕이 있어가지고 전쟁을 하면 왕이 막 군사를 데리고 나가지고 전쟁이 이기고 막 이런 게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우리도 왕을 세워달라 그렇게 간청을 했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님께 찾아가서 기도하죠. 하나님, 여차여차해서 이 사람들이 왕을 세워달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래요? 그 왕을 세워달라는 거는 나를 왕 삼기 싫어하기 때문에 그런다. 정 원하면 그러나 세워줘라. 그러나 그 왕 세운 것 때문에 엄청난 어려움을 당할 거라는 이야기도 같이 해줘라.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왕을, 하나님을 왕으로 안 삼고 사람을 왕으로 세우는 그 잘못을 저질렀어요. 그러나 오직 너희는 왕을 세우기 전에 그 마음으로 여호와만 섬기는 그런 너희가 되라. 그렇게 사무엘이 원하는 거죠. 이 시편에 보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할렐루야. 시편 11편에 보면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는 분이다. 오직 마태복음 우리가 5장 아까 읽은 마지막 12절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여기 보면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했다. <clears throat> 예수 믿는다고 예수 믿는 사람들만 박해한 거 아니라 전에 예수님이 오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을 믿는 선지자들을 얼마나 많은 사람이 박해를 했느냐. 그러나 너희는 걱정하지 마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있다. 여러분, 하늘에서 상이 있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정말 하늘에 상이 있는 게 믿어져요? 근데 어때요? 대부분 사람들은 우리는 땅에서 상을 받고 싶죠.
땅에서 상을 받고 싶지 결국 하늘에서 받는 상 그거 보이지도 않아. 뭔가 나는 모르겠어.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내가 땅에서 상 받고 싶다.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늘의 상을 놓치고 다른 것과 타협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그러면 적당히 그냥 예수도 믿고 뭣도 믿고 우상도 믿고 그냥 그렇게 적당히 타협해가지고 그냥 사는 거예요. 왜냐? 왜 그래요? 하늘에서 진짜 상이 있다는 것을 안 믿기 때문에 그래요. 사실 하늘에 상이 있다. 이 믿음이 있고, 아 그래, 나는 하늘에 받을 상이 있지. 그러면 그때 흔들리지 않을 텐데 이 하늘의 상은 보이지 않고 눈앞에 땅의 상만 우리가 원하기 때문에 그것만 우리 눈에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믿음에서 종종 흔들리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하늘에서 받을 상이 있는 사람들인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물론 아까 분리불안, 물론 그 사람이 이수영 씨도 내가 막 나는 분리불안을 막 가질 거야. 그래서 가졌을까요? 그렇잖아요. 그가 살아온 인생을 살다가 보니까 그 우연의 일치로 정말 아버지도 교통사고 나서 똑같이 죽고 엄마도 교통사고 나고 마지막 임종도 못하고 막 뭐 어떻게 그냥 그런 불안하고 어려운 상황을 닥치니까 연락만 안 되면 바로 거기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병원으로. 그래서 이 분리불안이 되는 건데, 할렐루야. 그래서 집착이 일어나고, 그래서 사람을 편안하게 놔주지 못하고, 그래서 자기도 편안하지 못하고 자기하고 같이 있는 사람도 편안하지 못하고, 그렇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때요? 하나님만 믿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이 하나님만 믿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사랑하는, 그래서 여러분이 사람을 하나님처럼 의지하거나 믿어서 모두를 힘들게 하지 않고 정말 여러분도 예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람도 다 자유함을 누리는 그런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반드시 하늘의 상을 주실 것이에요.